오늘은 고메 그릴 피자 디아볼라를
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근데 하바네로라고 먹여보겠습니다.
안 먹을 건데. 콜라와 핫소스랑 치즈가루 이렇게 먹어볼 거예요.
나중에 먹을 거예요. 일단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일단 콜라부터. 일단 맛있다. 아무것도 없이 피자. 맛있다 이거. 치즈가 잘 늘어나. 치즈가 일반 피자 뭐야.
이번에는
이거 먼저 먹도록 하겠습니다. 뭘 너무 많이 먹었다. 이렇게 찍고 너무 많은 거 아빠 줘야 되겠다. 이따가. 이게 제일 맛있는 것 같아. 다른 거 먹을게. 깜짝아. 맛있다. 세 번째 피자. 이렇게 네 개. 여기는 안에는 베이컨, 디아볼라 소스란 게 들어있어요.
<laughs> 네, 들어있.
진짜 맛있어요. 여기 안에 베이컨이 들어있어요. 그리고 디아볼라라는 소스.
<laughs> 왜 계속 웃냐고.
왜 웃어 계속? 또 핸드폰으로 날 보니까 웃기다. 아니, 이제 배부르니 그만 먹었어요.
이제 그만.
안녕. 구독과 좋아요 꼭. 안녕.